베이비도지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금일은 여러분들의 요청이 많으셨던 베이비도지코인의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요즘 시장이 좀 답답하다 싶을 때가 있죠. 근데 베이비도지가 진짜 묵직한 호재들을 하나둘씩 터트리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일은 제가 베이비도지코인의 최신 호재와 이슈, 왜 이 코인이 지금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선물도 가지고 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호재 소식은 바로 바이낸스 관련 소식입니다. 여러분, 바이낸스에서 베이비도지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 입출금을 공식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뭐가 큰 거냐 하실 수가 있는데요. 거래소에서 입출금이 원활하게 된다는 건 곧 유동성도 커지고 거래 접근성도 훨씬 좋아진다는 뜻이에요. 코인을 쉽게 사고 팔 수 있게 되면 당연히 관심과 거래량이 몰리게 되죠. 이런 게 가격 움직임의 불씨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베이비도지 스왑 자체 업그레이드입니다. 그냥 밈코인 아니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즘은 자체 디엑스를 진짜 기능성 있게 키워가고 있습니다. 가스비 절감되고 수수료 동적으로 변하고 엘피 수익 구조까지 바뀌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이제는 그냥 귀여운 코인이 아니라 쓸모있는 코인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디파이 생태계에 들어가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거죠. 세 번째는 시장 반응인데요. 올여름 알트코인 시즌에 맞춰서 베이비도지가 거래량이 무려 이백육십육 퍼센트 폭증을 했습니다. 가격도 짧은 기간에 삼 퍼센트나 튀어 올랐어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 시장에서 다시 사람들이 베이비도지를 건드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거래량 폭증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참여자가 늘고 있다는 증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앞으로의 가격 전망입니다. 지금 분석가들의 예측을 보면 구월 한 달 동안에도 추가 반등 여지가 크다고 하고 연말까지는 최대 이백 퍼센트 넘는 상승 가능성까지 보이고 있어요. 어떤 분석가들은 심지어 이백칠십 퍼센트가 넘어갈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어요. 물론 이건 예측이니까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아니지만 시장이 이렇게 전망을 내놓는다는 것 자체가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다는 거죠. 정리해보면 이번 구월 베이비도지 코인의 호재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바이낸스의 입출금 지원. 둘째, 덱스 업그레이드. 셋째, 시장 거래량 폭증. 넷째, 상승 전망 강화. 그리고 여전히 끈끈한 커뮤니티와 다양한 프로젝트까지 뒷받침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만 봐도 조만간 우리의 베이비도지 코인은 큰 상승을 앞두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베이비도지 코인의 큰 상승이 오기 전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 우리가 원하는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겠죠. 하지만 최근 시장의 변동성으로 인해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변동폭이 큰 시장에서도 누구나 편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를 제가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는 차트를 보실 줄 모르시는 분들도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실시간으로 차트가 움직이는 상황에서 buy와 셀이 뜨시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자동으로 에이아이 타점기가 시장의 분석과 흐름을 판단해 실시간으로 셀 표시가 뜨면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고, buy 표시가 뜨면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게 셀 표시가 뜬 기준으로 지표가 하락을 하고 buy 표시가 뜬 기준으로 지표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에이아이에 대해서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자면, 제가 실제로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를 사용해 수익을 본 제 계좌입니다. 정확히 에이아이가 백 퍼센트라고 볼 수는 없지만 정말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맞춰줘서 이런 장에서도 계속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또 원하는 종목을 검색만 하시면 전세계 거래소의 차트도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우리들이 사용하고 있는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하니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손이라고 문자를 보낸 이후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한 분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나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타점기를 계속해서 보내드릴 순 없고요. 구독자와 채널을 더 키우기 위해 이벤트로 이번 달까지만 진행하는 거니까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어차피 무료 이벤트로 진행하는 거니까 한번 사용해보시고 적중률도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타점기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댓글로 보냈다는 인증을 해주시면 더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